정확하게 알고 가시면은 2026년도에는 크게 내가 손해는 안 보고 그래도 작은 금전이 됐든 뭐에 됐든 간에 거기에 대한 보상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2026년도 병오년 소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
이 소띠분들은 2026년도 새해 첫 발걸음에 운세 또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기다리고 계실까요?
끊임없이 하염없이 끝까지 밀어붙인다. 어찌 보면 외골수고 내 고집이 굉장히 세죠.
네.
소띠분들이. 한 가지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향이 있어서 저는 말년에는 이분들이 끝내는 성공하지 않을까.
네. 말년이 행복할 것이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중요한 거는 말년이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분들이 내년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면 올해 을사년에 이분들이 문서를 짓다든지 만약에 올해 문서를 못 지었으면 내년에 문서 지을 확률이 굉장히 많다.
네. 네. 오.
아니면 문서를 지려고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잘해서 문서도 잡아도 괜찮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네. 네네네.
왜냐하면 이분들은 2026년도에 이렇게 얘기할게요. 대박이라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흐름이 괜찮아요.
흐름이 괜찮다는 게 그래도 기운이 뭐 스물스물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네네. 그렇죠. 그렇게는 하는데 우리가 말을 하면 1년 12달이 다 흐름이 좋지는 않잖아요.
네네네.
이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내가 내 고집이 세고 막 물론 내 각자 성격이 있지만은 내가 개인마다 조금 틀리지만 최고 조심해야 되는 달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내가 이제 주춤할 때가 누구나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분들은 주춤할 때 내 금전을 잘 보관을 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 내가 주변에 내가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댔잖아요.
네네네.
스물스물 이렇게 올라가는데 주변에서 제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오죠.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무언가가 투자를 할 때도 서로 점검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고 우리가 서로 하나에도 굉장히 내가 맞잖아요.
네.
안 좋은 뭐 관재가 들 수도 있고 한데 내가 투자를 하든 이런 쪽으로는 좋은데 내가 주춤할 때 이분들은 조심해라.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병오년에는 이분들도 건강 챙기셔야 돼요.
이 12달 중에 그 주춤할 수 있는 그 달에 일단은 뭔가를 진행을 한다거나 사인할 때 조심을 해라 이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그런데 또 한 가지 또 좋은 점이 또 뭐냐면 제가 나이별로 다 얘기는 할 수는 없는데 대운이 들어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소띠분들 중에?
네네.
오.
대운이 들어오다 보니 이분들은 나의 기운을 운을 좀 잘 받아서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우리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 하시는 분들은 2026년도의 흐름은 굉장히 나쁘지는 않아요.
네네. 그죠. 음,
전반적으로 내가 봤을 때 내가 노력한 대가는 분명히 가지고 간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소띠분들은 사람을 물론 쉽게 쉽게 나는 믿는다라고 보진 않거든요.
네.
내가 두드려서 가야 되고 내 파트너가 되든 누군가가 제안이 들어오면 그분이 어떤 성향인 건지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은 2026년도에는 크게 내가 손해는 안 보고 그래도 작은 금전이 됐든 뭐에 됐든 간에 거기에 대한 보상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상대방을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해라.
네네.
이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근데 이제 소띠분들이 이 조심해야 될 12달 중에 본인들이 좀 안 좋은 그 시기들이 들어온 달이 있다고 했는데,
보통 자기 생일달을 보시면 되고 생일달 전을 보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일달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오, 오, 네네네.
내 생일달이 지나면서 조금, 그러니까는 전달과 후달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 생일달 기준으로 그러면은,
예. 기준으로 네, 많이 보셔야 되죠.
그러면 금전 이야기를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소띠분들 그래도 금전은 을사년보다는,
맞죠. 근데 을사년에 이분들이 하반기 지금부터죠.
네.
우리가 상반기가 있고 하반기가 있잖아요.
그죠.
하반기에 문서를 많이 지려고 할 거예요.
네네.
직장의 문서든 부동산의 문서든. 저는 개인적으로 여유가 조금 된다면 무리하게는 아니지만 내가 뭐 우리가 말을 하면 대출도 적당히라는 게 있잖아요.
네.
내가 이 대출이라는 금액을 뭐 이자가 됐든 원금을 갚을 수 있는 능력만큼 내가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 앞으로 이분들은 그 돈이 나한테 큰 돈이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은.
네네. 조금 뭐 무리라기보다는 투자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대로 어떻게 보면 문세의 기운이 또 이제 강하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신 거네요.
네네. 그래서 소띠분들은 올해든 지금부터 아마 내가 이거를 할까 말까, 왜 자기한테 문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자꾸 뭔가가 왜 우리가 요즘에는 컴퓨터 뭐 하나에도 휴대폰 하나에도 모든 게 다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 뭐 내가 집을 살까 계속 열어보는 게 나도 모르게.
음,
그 이유는 나한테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네네네.
그러면 물어서 이왕이면 또 뭐 주변에 뭐 이런 무속인 선생님들을 통해서 물어서 그래도 옳은 문서를 나한테 지는 게 맞다.
그쵸, 그쵸. 음,
문서를 잘 지고 나면 이분들은 앞으로 3년이 됐든 5년이 됐든 그 문서의 대가는 분명히 온다.
음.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소띠분들 이제 2025년도로 한 해를 열심히 달려오셨고 2026년도로 또 이제 잘 맞이해 주셔야 되는데 시청하신 소띠분들에게 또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면은 큰 힘이 되실 겁니다.
예. 네네. 네. 내가 했던 만큼 물론 누구나 개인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은 소띠분들이 굉장히 힘들었던 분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병오년에는 내가 그 힘든 대가를 꾸준하게 왔었다면, 꾸준하게 오셨다면 거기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말해에 보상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이가 조금 있는 분들은 좀 걱정인 게 혈관 쪽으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소띠분들 혈관, 당뇨 이런 쪽으로 뭐 뇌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한 번씩 조금 어지럽다든지 이러면은 병원에 빨리 가서 검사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소띠분들 2026년도에도 내가 해왔던 거, 이분들 앞만 보고 가잖아요. 2026년도에도 앞만 보고 가시면 좋은 일과 집안에 어쨌든 간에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고 가정에도 좋은 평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2026년도에 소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